여기 산책하기 이쁘네. 아가야, 아가야, 뭘 그렇게 냄새를 맡는 거야? 다람쥐 냄새겠지? 아가야, 가자. 응, 값세다. 응. 아직도, 아직? 여기 집 근처에 있는 배틀필드, 내전? 전장터라고 했잖아. 그래서 그 뒤에 있는 길들을 뒤져보고 있어요. 여기 길 이쁘네. 사람들도 없고 한적하고 날씨는 스산은 아니고 조금 쌀쌀하고 그래서 걷기 좋은 날씨야. 땀도 안 나고 날씨가 쌀쌀하니까. 좋아요. 그래서 저는 그러고 있어요. 오늘은 또 늦게 일어났어요. 뭐 어쩔 수 없지. 여기 보면은 저쪽에 보면은 소들 있고 뭐 그런데 이쁘다. 좋은 곳 찾았어. 멍 때릴 수 있는 곳을 찾았어. 너무 좋아요. 뭐라고 하냐 여기서. 여기 예전에는 그랬대. 이 1년에 한 번씩 전쟁 그거 재현? 그거 하는 거 했었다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죠. COVID 때문에. 이거 하면은 또 그 할 때 놀러 와야지, 구경 와야지. 저기 소들 많네. 봅시다. 소들 안 보이겠지만 크게 해서 보이네. 저기 소들 많아요. 갑시다. 아, 가. 아가야, 가. 가. 이게 이 산책로가 내가 처음 시작했던 거기하고 이제 맞닿는 거거든. 그래서 그냥 멀리 가진 않아. 강아지 얘 때문에 멀리는 못 걷지. 그래서 그냥 천천히 천천히 산책하기는 좋은 길인데?
그러고 있어요. 가다 가다 보면은 몇 발짝 뛰면은 저런 사인 또 있어. 여기서는 무슨 전쟁이 일어났다, 뭐 누가 장군이었다, 뭐 그런 사인들.